여러분, 하늘을 나는 차 유에이엠을 아시나요? 유에이엠은 Urban Air Mobility의 약자로 도심항공 이동수단을 말합니다. 항공기를 활용하여 복잡한 도심 안에서 승객과 화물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수송하는 항공교통체계입니다. 유에이엠은 전기에너지를 주동력으로 하여 친환경적이고 소음도 기존 헬기 소음의 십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더불어 활주로가 필요 없이 수직으로 이착륙할 수 있어 상용화되면 활용도가 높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세계 각국은 유에이엠의 상용화를 앞두고 시장을 선점하려는 치열한 경쟁 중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한화, 현대 등 여러 기업들이 유에이엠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유에이엠 기술 수준은 전 세계에서 사에서 오 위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제작에 필요한 기술이나 통신, 에이아이 부문에서는 월등한 경쟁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이나 제도적으로 미흡한 부분이 있다고 하네요. 그렇기에 정부에서도 관련법을 제정해서 케이유에이엠의 성장을 지원하려 하는데요. 도심항공교통 활용 촉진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지난 시월에 제정되어 내년 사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법 제정 과정에서 법제처의 숨은 역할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법제처의 조정 전에는 법의 적용 범위에 도심형 항공기가 적용되는지 여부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법제처는 이와 관련해서 이견이 있었던 부처와의 협의를 이끌어내 도심형 항공기 역시 이 법의 적용 대상임을 명확하게 규정하였답니다. 지난 십사일 법제처 박종구 법제조정정책관은 전남 고흥에 위치한 유에이엠 실증단지를 방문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는데요. 법제처가 조정한 이견 조정사항의 정책 효과를 점검하고 향후 하위 법령 제정도 조속히 할 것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법제처는 부처 간 이견 조율이 필요한 법률에 대해 합리적인 조정안을 마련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법령에 반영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